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상 가장 유명한 그리스 철학자 중 한 명인 소크라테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점이 특이한데요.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직접 아무것도 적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크라테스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은 그의 학생들의 글쓰기, 특히 플라톤의 글쓰기에서 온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5세기에 아테네에서 살았습니다. 이 시기에 아테네는 큰 정치적, 사회적 변동을 겪고 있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학생들에게 복잡한 개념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일련의 질문과 답변을 통해 학생들을 적극 참여시켰습니다. 이 방법은 소크라테스적 방법이라고 불리며 서양 철학의 중심 요소가 되었습니다. 철학에 미친 영향력에도 불구하고 소크라테스 자신은 자신의 아이디어나 가르침을 한 글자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그의 접근 방식은 진리와 지식에 대한 깊은 이해에 도달하기 위해 대화와 토론에 집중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글로 쓰인 텍스트가 쉽게 오해될 수 있다고 믿었으며 복잡한 아이디어를 전달하는 더 효과적인 방법은 대화라고 생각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학생이자 제자였던 플라톤은 자신의 글쓰기를 통해 소크라테스의 아이디어를 보존하고 널리 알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실제로 오늘날 우리가 소크라테스에 대해 알고 있는 많은 것들은 플라톤의 대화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대화에서는 소크라테스가 다양한 대화 상대와 함께 철학적인 토론을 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는 플라톤의 대화가 소크라테스의 실제 가르침과 신념을 얼마나 정확하게 대표하는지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플라톤이 자신의 생각을 소크라테스의 입으로 대변시켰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른 학자들은 플라톤이 소크라테스를 역사적 인물로 충실히 묘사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쟁들은 계속되고 있지만 어떤 것이든 소크라테스의 아이디어와 가르침들은 서양 철학에 큰 영향을 미치며 지금까지도 연구되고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